로마서 4장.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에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을 자에게뿐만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로 그러하니라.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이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서는 범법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5장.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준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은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죄가 율법 있기 전에도 세상 있었으나 율법이 없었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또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의 이름이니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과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쳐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담임 목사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오늘 우리 최이곤 집사님 아주 잘 읽으셔서 참 고맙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새벽에도 우리 함께해서 참 감사합니다. 오늘 외에 이제 4번 정도만 하면 우리 로마서가 끝나게 되겠습니다. 오늘은 로마서 4장과 5장을 읽었습니다. 로마서 4장에는 바울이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사실에 대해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예를 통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지 할례 때문이 아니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기 전에 이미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브라함이 의롭다함을 받은 것은 어떤 행위 때문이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다윗의 예를 통해서 일을 안 했는데도 삯을 받게 되는 것이 은혜이듯이 일한 것이 없이 죄의 사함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그리고 복이다라고 강조합니다. 따라서 바울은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것은 할례 받은 유대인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무할례자인 이방인에게도 주어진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믿는 모든 자들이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었다, 이렇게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4장 내용이 끝나고 로마서 5장입니다. 로마서 5장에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사람들의 삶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은혜 안에 들어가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며 성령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사랑이 그 마음에 가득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울은 우리가 여전히 죄인 되었을 때, 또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대속적 죽음과 부활로 인하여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고 구원을 받았으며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바울은 로마서를 통해서 아담의 범죄와 예수님의 순종을 대조함으로써 성경의 핵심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담의 불순종으로 인하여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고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모든 사람에게 사망이 임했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런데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생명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고 죄를 더하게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으로 인하여 의롭게 하여 영생에 이르게 한다. 이 말씀을, 아주 중요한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살펴볼 것은 로마서 4장에서 사도 바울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예를 통하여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무엇인가? 아브라함의 믿음과 다윗의 고백을 통하여 우리에게 알려주고자 하는 메시지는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우리의 구원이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강조하는데, 구원받는 데는 어떤 율법적인 행위가 필요 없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4장 3절을 보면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긴 바 되었느니라. 여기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긴 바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은 것, 그것 자체가 그것으로 인하여 의롭다고 하나님이 인정해 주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4장 6절 8절에서 또 다윗이 쓴 시를 인용하는데 그게 시편 32편 1, 2절입니다. 이 다윗의 시를 인용하면서 우리의 행위와 노력에 상관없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사도 바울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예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죠? 그것은 우리의 구원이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주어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로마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어떤 율법적인 것을 지켜서가 아니다.
안식을 지키고 할례를 지켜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고 강조하는 거죠. 특히 아브라함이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의롭다고 인정받은 때가 언제냐? 그때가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은 때가 아니다. 그때가 아니라 할례를 받지 않는 상태에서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다시 말해서 아브라함이 창세기 15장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이를 의로 여기니라 라고 15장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16장, 17장에 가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그 약속하신 그 약속을 다시 확인하는 의미에서 할례를 받고 하나님과 계약을 맺습니다. 그러니까 15장에 이미 하나님이 할례, 무할례 상태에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았기 때문에 나중에 할례는 17장에 가서 받는 것을 통해서 이것 때문에 아브라함이 의롭다함을 받는 것은 할례 때문이 아니다, 믿음으로 받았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하면서 모든 이방인이나 또 모든 유대인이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의롭다 하심을 주시겠다, 이 말씀을 믿어라 라는 사실을 바로 아브라함의 예를 통하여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메시지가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외에는 다른 아무것도 자랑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신앙생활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부족한 죄인을 의롭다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이 우리를 하나님의 귀한 사람으로 인정해 주시는 것이 우리의 노력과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순전한 은혜다라는 사실을, 그리고 우리가 봉사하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수고하고 애쓰는 것은 그 받은 바 은혜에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헌신하고 수고하고 애쓰는 것이지 우리의 수고와 애씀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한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 받은 바 은혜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수고하고 애쓰는 것을 하나님 보시고 복되다고 우리에게 인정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그 은혜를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로마서 5장에서 사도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현대인들이 왜 거부하는가? 왜 십자가의 복음을 현대인들이 거부하고 있을까요?
로마서 5장 6절과 8절입니다. 로마서 5장 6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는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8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됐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이 말씀이 진정으로 복음이고 기쁜 소식입니다. 이 말씀 그대로 믿으면 우리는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내가 죄인 되었을 때 예수님이 대신 죽음으로써 하나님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것이 분명히 보여졌기 때문에 이 말씀을 그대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기쁨으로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저도 중학교 2학년 때 바로 이 로마서 5장 8절 말씀, 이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면서 이 메시지를 통해서 내가 죄인됨을 깨닫고 예수 믿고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경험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수많은 현대인들이 왜 이 십자가의 복음을 거부하고 있겠습니까? 그 이유는 우리 인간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모든 오늘날 현대인들은 죄인이라는 말에 거부감을 갖고 있습니다. 내가 왜 죄인인가? 난 별로 나쁜 짓도 안 했는데 내가 왜 죄인인가? 이렇게 반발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죄를 용서해주는 이 십자가의 복음이 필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이 있죠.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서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알려주는 죄의 본질이 무엇이죠? 그것은 우리 인간의 삶 속에 하나님을 제거해버리는 것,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을 제거해버리는 것이 근본적인 죄다. 하나님을 거부하고 자기가 인생의 주인이 되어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것, 그것이 죄의 본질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착하게 삶을 살아가더라도 창조주 하나님을 거부하고 자기 자신이 왕노릇하면서 살아간다고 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길이 없다라는 사실을 성경이 강조하죠. 이런 성경 말씀에 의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분명히 죄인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5장 8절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을 위해 죽으신 것을 내가 믿습니다. 나 같은 죄인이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나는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할 때 하나님이 십자가로, 예수님이 십자가로 이루신 그 사랑과 용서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흘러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현대인들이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십자가의 복음을 거부한다. 또 하나, 현대인들이 왜 십자가의 은혜를 거부하는가? 그 이유는 하나님을 떠난 존재는 하나님을 거부하고 대적하는 존재가 되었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이 십자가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로마서 5장 10절 말씀을 보십시오. 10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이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을 거부한 존재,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다. 원수 관계다. 그래서 자기 자신이 왕노릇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원수 관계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가 된 관계에 놓인 사람, 그 관계를 회복시키는 것이죠. 예수님의 십자가는 원수를 화목하게 하고 원래 우리가 소속되어야 되는 하나님께 연결시켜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오늘 현대인들이 십자가 복음을 거부하는 두 가지 이유가 뭐라고요? 하나는 내가 하나님을 떠난 죄인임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다른 하나는 그렇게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의 미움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원수 관계가 되어 있다. 도저히 구제받을 수 없는 관계에 놓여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인정하지 않는 마음의 근본적인 뿌리가 무엇일까요? 그것이 바로 우리 안에 있는 바로 교만과 자만심이에요. 우리 안에 있는 교만과 자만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반역하고 있다라는 사실이 현대인의 특징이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대로 살아간다고 하면서도 우리 안에, 우리가 예수 믿는 가운데에서도 이 교만과 자만심이 살아날 수가 있어요. 우리의 영혼을 가장 파괴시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그 일에 가장 큰 걸림돌이 뭐냐면 내 안에서 자꾸 자라나는 교만입니다. 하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전적으로 나 같은 죄인이 이만큼 용서받았는데 이만한 자존심과 이만한 걸림돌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지 못하고 내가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자꾸 자기 자신을 높이고 이 교만하고 자만심, 이 하나님 앞에 이 교만과 자만심이 우리의 영혼을 파괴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십자가에 온전히 못 박고 나는 죽고 주가 삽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묵상하면서 나는 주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이것을 의로 여겼다. 마찬가지로 오늘 이 부족한 사람, 이 연약한 사람을 하나님이 하나님의 은혜로 너는 내 것이다 라고 인정해 주는 그 은혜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오고 하나님의 은혜가 이 구원의 복음을 들을 수 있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우리의 교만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나에게 주님이 필요합니다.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내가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살길 원합니다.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한 사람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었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의 순종을 통하여 그 은혜로 인하여 내가 살아났습니다. 주님, 나는 다시 한번 부활의 능력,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와 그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 새로운 힘을 주셔서 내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그 은혜로 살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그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고 십자가와 부활하신 주님께서 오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영을 새롭게 하시고 나에게 새로운 힘을 주시는 줄 내가 믿습니다. 오늘 그 은혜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겸손히 하나님만 의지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제목 나눕니다. 나의 구원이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죄인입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교만과 나의 자만심을 내려놓고 겸손히 주님의 십자가 은혜를 붙잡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마지막으로 우리 교회, 우리 서문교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앞에 칭찬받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주의 이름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